아롱아, 일루 와봐. 누나가 털 골라 줄게. 어, 가만 있어 봐. 일단 아롱이 못 움직이게 꽉 잡고. 근데 우리 아롱이 머리가 머리가 좀 크구나. 초롱이는 조금 해주고 계속 받기만 할 텐데. 아, 불편하다. 이제 그만 좀 하지. 얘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친절하지? 엄마한테 혼났나? 아롱아, 이제 안마 좀 해봐라. 시원하게. 아무튼 성심성의를 다해야지. 하나, 둘, 하나, 둘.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. 아냐, 아냐, 아롱아. 팍팍 좀 시원하게 해봐. 아, 불편해. 오늘도 초롱이한테 혼나네. 엄마, 나 좀 살려주세요.